안녕하세요. 정철수 치유스토리의 정철수 목사입니다. 여러분은 학창시절 하면 언제가 가장 떠오르십니까? 저는 초등학교 때가 가장 기억이 남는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때 참 친구들하고 여러 놀이를 하면서 지냈던 기억이 지금도 납니다. 그때 제가 친구들하고 놀았던 놀이들을 생각해 보면 여러분 기억나세요? 땅 따먹기. 일단 땅 따먹기를 잘 하려면요, 돌을 잘 골라야 됩니다. 일단은 돌이 동그랗게 생기고 톡 튕겼을 때 멀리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돌을 선택을 해서 이 땅 따먹기에 임해야만 많은 땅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때로는 욕심이 너무 많아서 너무 땅을 많이 만들고 나서 돌아오려고 할 때 미처 돌아오지 못해서 그 얻어놨던 모든 땅을 잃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그것 외에도 여러분 기억나세요? 비석치기. 예, 맞습니다. 요즘 친구들은 비석치기가 뭐예요? 라고 물어볼 건데 나이가 좀 있으신 제 나이 또래의 중년의 남성이나 여성들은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비석치기는요, 돌을 잘 이제 찾아야 됩니다. 일단은 여러분 오징어 게임 있잖아요. 얼마 전에 그 넷플릭스에도 나왔던 그 오징어 게임에서도 비석치기 이런 것들이 등장하는데요. 일단은 돌이 좀 크고 그 다음에 세워놨을 때 잘 설 수 있는 것들을 잘 골라가지고 세워놓게 됩니다. 그러면 그것을 가지고 누가 잘 쳐서 많이 쓰러뜨리냐, 그것이 이제 비석치기의 압권이죠. 또 어떤 놀이가 있었을까요? 예, 아세요? 딱지치기. 남자들이라면 또 딱지치기 안 해본 사람 없잖아요. 일단 딱지를 만들기 위해서 두꺼운 어떠한 종이를 가지고 딱지를 접습니다. 그리고 정말 발로 막 밟아요. 그래가지고 친구가 아무리 이렇게 쳐도 잘 넘어가지 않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때로는 딱지치기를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이 손가락에 정말 피멍이 들 때도 있었어요. 또한 해가 저무는 것도 모를 정도로 그렇게 심취하면서 딱지치기 했던 기억이 나고요. 또 그 당시에 어떤 놀이가 있었냐면은 여러분 아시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라고 하는 게임. 그래가지고 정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이제 덩치가 큰 친구들이 올라타면요 굉장히 힘듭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막 친구들이 여러 명이 그 올라타게 되면 결국에 그 이제 무너지게 되는데, 지금 생각해 보아도 재미가 나고 정말 또 해보고 싶은 게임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그럴까요? 요즘 넷플릭스 보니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뭐 그런 오징어 게임 영화가 있더라고요. 이러한 재미난 게임들 있었고요. 특별히 여성들, 여자 학생들 같은 경우는 당시에 공기놀이, 그 다음에 고무줄 놀이 많이 했습니다. 근데 좀 심술궂은 남자아이들은 또 가위를 가져다가 여학생들이 고무줄 놀이 할 때 얼른 끊고 도망쳤던 그런 기억들. 그리고 또 여학생들이 치마를 입고 오면 또 뭐 아이스깨끼라고 해서 치마를 올리고서 도망치는 녀석들도 있었고요. 지금도 초등학교 때 생각을 해보면 참 재미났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고 보니까 또 아쉬운 또 이야기가 하나 있네요. 짤짤이. 여러분 짤짤이 해보셨어요? 저는 정말 이 초등학교 때뿐만 아니라 나중에 고등학교, 대학교 때까지도 이 짤짤이를 해봤는데 홀짝홀짝 이 홀짝하는 이 재미에 나이 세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이 시간에는 제가 초등학교 때 아직도 기억이 남는 에피소드가 있어서 잠깐 소개하려고 합니다. 당시 제가 초등학교에 입학했을 때 날씨가 굉장히 추웠습니다. 그래서 초등학생의 입학생들은 모두 다 왼쪽 가슴에 손수건을 옷핀으로 이렇게 꽂아놓고 입학하게 했습니다. 그것은 학교에서 아이들이 너무 콧물을 많이 흘리기 때문에 콧물이 나올 때는 그 손수건으로 닦으라라는 그러한 것들, 아마 이제 배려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준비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그렇게 저도 손수건을 차고 초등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초등학교에 입학하자마자 운동회를 처음 맞이하게 됐는데, 지금도 운동회 하면 청팀, 백팀 이렇게 나누어지지 않습니까? 과거에도 마찬가지로 청팀과 백팀으로 나뉘어졌는데 그때 제가 아마 청팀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이 많이 흘렀지만 지금이나 과거나 똑같이 그 청팀은 청팀의 어떤 머리띠를 이마에 이렇게 하고 백팀은 백팀의 머리띠를 이마에다 이렇게 했던 것들. 그런데 이제 그 운동의 가장 하이라이트가 뭐였냐면은 계주였습니다. 그때 500m 계주였는지 1000m 계주였는지는 잘 기억이 나지 않지만 운동의 마지막 피날레가 이 계주였는데 저희 팀이 이렇게 지고 있어요. 저도 조금 지는 게 아니라 막 50m, 60m, 막 70m 이렇게 <laughs> 거리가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아이, 우리 팀 졌구나. 포기하자. 어린 마음에 이제 머리를 땅에 이렇게 쿡 쳐박고 있었는데 그때 어디선가 조용하게 이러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킹콩, 킹콩, 킹콩. 그런데 이 킹콩 소리가 처음에는 한두 명이 킹콩, 킹콩, 킹콩 했는데 이게 두 사람, 세 사람, 나중에는 수십 명이 킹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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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콩 이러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아십니까? 저희 팀이 한 60m, 70m 치고 있었는데 마지막 계주가, 그 주자가 킹콩이라고 불리는 그러한 선배였어요. 도대체 킹콩이 뭐지? 그런데 얼굴이 까무잡잡하고 빽빽하게 마른 그 선배가 마지막 계주자로 서서 바톤을 터치하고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학생들뿐만 아니라 학부모 그리고 선생님들까지 킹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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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60에서 70m 벌어진 간격들이 순식간에 좁혀지면서 마지막에는요, 역전하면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킹콩! 킹콩! 왜 킹콩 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킹콩이라고 하는 그 선배, 대단한 그 달리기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도 아마 제가 청팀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청팀에 속했던 분들은 좀 더 마음에 와닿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참 신기해요. 또 그 다음에 운동회 때인데도 또 지고 있는 거예요, 저희 팀이. 근데 마지막에 이 계주가 또 처음처럼 막 60m, 70m 이렇게 벌어진 거예요. 야, 힘들겠다. 이번 운동에 또 우리 청팀 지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니나 다를까 또 저쪽에서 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 킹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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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콩. 그러면서 거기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이 나중에 보니까 백팀도 응원하고 있더라고요. 얘들이 자기가 청팀인지 백팀인지도 몰라요. 지금은 킹콩이라는 그 말에 흥분돼가지고 킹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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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콩 하는데 마지막 주자인 킹콩이 나섰습니다. 그리고 바톤 터치를 하는 순간 킹콩이 달려가기 시작했습니다. 60m, 70m 벌어졌던 그 간격이요, 40m, 30m, 20m, 그리고 나중에는 역전하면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또다시 사람들은 외쳤습니다. 킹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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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콩. 그런데 첫 번째 운동회 때는 제가 따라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킹콩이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해서. 근데 두 번째 운동회 때는요, 저도 그 속에서 소리 들고 있고 킹콩, 킹콩, 킹콩 이렇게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아, 지금도 생각해보면 너무나 아찔하고 짜릿하고 너무나 흥분됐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정말 몇십 년이 지난 지금에도 그 킹콩이라 불리는 그 소년, 얼굴이 까무잡잡한 그리고 호리호리하지만 날렵한 그 킹콩이라고 불리는 그 선배가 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제 마음속에 킹콩이 새롭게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킹콩은 옛날의 그 킹콩이 아니라 예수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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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그렇습니다. 킹콩이 제 삶 속에서 예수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삶 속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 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누가 있어요? 킹콩이신, 능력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우리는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 그리고요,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죠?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 버튼까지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철수 치유 스토리의 정철수 목사였습니다. 행복하세요.